쌈지 가방과 신발 언박싱 영상입니다. 데일리룩을 완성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 득템 기회를 잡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제나두 쌈지마켓 쌈지 가방. 헤이즐 컬러의 여성스러운 캐주얼 백팩. 가죽 배낭으로 데일리룩의 포인트를 더하고 엄마 선물로도 최고예요. 지금 바로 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제나두 쌈지마켓의 세련된 여성 가방, 토트백, 숄더백, 크로스백으로 활용 가능한 데일리백 디일일이삼 아모리를 만나보세요. 직장인 여성에게 특히 추천하며 지금 만 팔천팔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삼 위입니다. 산뜻한 제나두 쌈지마켓 쌈지 가방. 여성스러운 캐주얼 백팩으로 데일리룩의 찰떡이에요. 부드러운 가죽 배낭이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선사해요. 지금 만 칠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쌈지 정품 가죽 단화 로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으로 캐주얼부터 정장까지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쌈지 스타일의 남성 캐주얼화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착용감과 가벼운 무게, 쿠션감 있는 깔창까지 갖춘 완벽한 슬립온을 지금 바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.